선물로 드리고 싶어서 네, 준비를 해봤어요.
오! 아, 뽑아서 드리는 게 아니고
<laughs> 오, 리액션이.
뽑아서 드리는 게 아니에요? 나, 아, 저 몰라, 저도.
에? 아, 뭐, 뭐, 에?
다 드리는 거예요?
아, 뭐, 보고 하겠습니다.
오! 그러면 사인을 한 번 한 번 다 해야 된다는 뜻인데?
미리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미리.
아, 야, 차은우 씨가 친필 사인한 이거, 이거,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이 프로모션 이벤트 미리 친필 사인을 다 해가지고 오셔서 프로모션 이벤트 당첨자 여러분 전원에게 이 친필 사인 노트를 차은우 씨가 직접 선물로 드립니다. 드립니다. 예. 잠시 후에 우리 프로모션 이벤트 당첨자분들은 한 권 한 권 나눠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함께 자리를 지켜주시고 또 소중히 간직해주시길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오, 감사합니다. 이게 또 친필 사인까지 담겨져 있으니까 꼭 받아가셔야 돼요. 좋습니다. 네.
아내가 되게 실용적이에요.
오, 그러네요.
저는 이 줄 간격이 좋아요. 너무 촘촘.
아, 이유가 있으세요? 네.
에? 아니 그냥 쓰다 보면 이런저런 노트 많이 써보면 줄 간격이 너무 촘촘하거나 너무 멀면 좀 초등학생 같기도 하고.
네. 음. <laughs>
근데 아무튼 좋습니다.
주로 어떨 때 이렇게 글 쓰고 활용하세요, 차은우 씨? 뭐 작사도 있고 가사도 있고 뭐 배우 연기 연습할 때 있고 어떨 때 주로 노트를 사용하시나요?
어. 음, 다 근데 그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핸드폰 메모를 많이 하긴 하지만 약간 옮겨 쓰고 싶은 이 글 쓰는 거에 매력도 있으니까.
아, 폰 메모. 네네네.
근데 또 한 달 그러다가 또 막 몇 달 안 하다가.
<laughs> 그래서 더 궁금한 거는 이제 또 새로운 뭐 예능도 공개가 되지만 작품도 공개가 되지만 앞으로 또 활동도 좀 기대가 됩니다.
아, 네.
어떤 계획 좀 가지고 계세요, 올해 하반기에?
어, 뭐, 예, 뭐 아직 뭐 확정되지가 않아서 제가 뭐 함부로 여기서 먼저 얘기할 순 없지만 뭐 여러 가지 제가 여기서 하면 먼저 얘기하면 그래도 조금 불편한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예, 잘 검토하고 있고 예, 보니까 뭐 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 그렇죠, 그렇죠. 아, 안 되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야, 그게 좋습니다. 상반기에도 뭐 오늘 더 사랑스럽게도 마찬가지고 원더풀 월드에서도 어마어마한 연기를 또 보여주시고 또 예능은 이미 공개가 됐기 때문에 핀란드 숙박살이
그것도 아마 연말인가? 어, 정확히 언제인지 모르. 어떻게 알아요?
보도자료는 이미 나갔지만 어,
아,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할 겁니다.
근데 이미 멤버 라인업도 조합도 어마어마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핀란드 방까지도.
근데 너무 신기, 갑자기 off the off the record? 근데 너무 신기한데 제가 그 동희 형이랑 같이 갔다 왔는데 아까 갑자기 연락이 왔는데 아, 가셨어?
<laughs> 어. 맞아, 맞아. 어?
아니 동희 형이 아까 여기 영화 보러 왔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거 리콜라 사진을 찍으면서 뭐야 동민아 이거 뭐야 해서 보내가지고 어 형 나 이따가 행사하는데 했더니 어 와 우리 진짜 형제네 하면서
아, 그래요? 이동희 씨, 뭐, 요. 야. 어? 이야. 이게 바로 진정한 티엠아이다. 와.
네, 그래서 뭐 왔다가 지금 가, 가는 것 같은데 아마 사진 찍고 뭐 조용히 있다 가지 않았을까.
맞습니다. 아, 아마 이 사진도 영상이 전달될 테니까 우리 그러면 답으로 이동희 씨에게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 형 조심히 가요. 카톡 연락할게요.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핀란드에서 갔었을 때도 이 리콜라를 드셨다고 하니까 꼭 기회가 된다면 그런 같은 동료들에게도 좀 리콜라를 좀 소개를 주변에 좀 많이.
어 그럼요. 주변 친구들이나 회사 동료들한테도 막 주고 그랬어요.
그 어떻던가요? 반응이 리콜라.
어, 뭐 맛있죠.
어. 마, 어, 맛있다.
상쾌하죠.
맛있고 상쾌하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순서만 이렇게 해주시고 어, 잠깐 우리 차은우 씨도 옆에서 잠깐 준비 살짝만 해주시면 저희가 무대가 준비가 되면 다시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